자, 이번에는 십사 페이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페이지에서는 보낸 사람은 이르마 카우프만이라고 되어 있죠. 이르마 카우프만. 그 다음에 받는 사람은 미나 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제목이 I'm happy for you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제목을 우선 해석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냥 I'm happy라고 하면 내가 행복하다라는 뜻인데 너를 위해서 행복하다라고 해석하면 좀 이상하죠. 너를 위해서 내가 행복하다. 이 말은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너에게 좋은 일이 생겼다. 그래서 네가 그렇다니, 너에게 그런 일이 생기다니 내가 행복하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편지의 제목을 봤을 때 어, 이 카우프만이라는 아이는 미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생겼다는 걸 알게 되었고 어, 그리고 그 일을 축하해주고 그 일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이 그 축하받을 만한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게 좋겠죠. 이게 그 오늘 배울 아, 오늘 다시 한번 복습할 십사 페이지의 가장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 그러면 어, 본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읽으면서 표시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어, 단어랑 해야 될 걸 표시 좀 해보겠습니다. Hi there. Yesterday, I saw on the internet that family members from North Korea and South Korea met with each other after fifty years. It was so touching that I cried. You see, Germany was divided into East and West, but we were reunified in nineteen ninety-six. After such a long time as a divided country, it was not easy for us to get used to the many changes. It took a lot of patience and understanding. But now we Germans are one country and we are all uh, we are very happy. I hope Korea will be reunified soon. 자, 먼저 중요한 것들을 본다면 문법적으로 꽤 어, 문법적이랄까? 구문적으로 중요한 거 본다면 so that이 있고요. 그 다음에 as라는 단어, 그 다음에 이 took에서의 took의 의미, 에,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모를 것 같은 단어는 물론 수업 시간 했지만 그럴 것들은 먼저 뭐 이 방향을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고요. 그 다음에 touching을 모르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divide라는 단어는 중요하고요. 방향도 마찬가지 모르는 사람 많았고 reunified after such a long time 이 such라는 단어의 사용도 중요하고요. 어, get used to라는 건 숙어적으로 알, 알아둬야 될 것 같고 patienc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hi there. 안녕. 거기라기 하기보다는 여기서 바로 편지를 받는 미나를 말하는 거겠죠. 안녕 미나야. Yesterday, 어제 나는 I saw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봤다. That 뭘 봤느냐? Family members from North Korea and South Korea. 나 북한과, 이건 북쪽이란 말입니다. 북한과 남한에서 온 가족 구성원들이 met with, 만났다는, 만나는 걸 봤단 말이죠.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만나는 걸 봤습니다. After fifty years, 삼십 년이 지난 후에입니다. It was so touching. 자, so 대신 나오는데 so는 원인을 나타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수업 시간에 말한 대로. 그리고 그 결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that을 사용하는 거죠. 이 touching이라는 거는 감동적인이란 뜻입니다. 수업 시간에는 뭐 이 비슷하다는 단어가 moving 정도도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너무나 감동적이어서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됐냐 하면 I cried, 난 울었다. You see, 너도 알다시피 Germany was divided into East and West. Germany, 독일은 was divided. Divide는 나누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수동태 형태를 가지면서 이 과거 분사형 자체가 나뉜 정도로 해석하면 되죠. 나뉘어져 있었다. Into east, 동쪽과 and west, 서쪽으로요. 그러나 we were reunified. Reunify라는 건 통합시키다는 말이었습니다. Reunify 하니까 재통합시키다죠. 수동태 형태로 써서 재통합되었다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구십 년에 재통합되었다. After such a long time, 여기서 such의 위치가 중요하죠. 보통은 어, 형용사를 수식, 이 such는 그렇게나 긴 이렇게 해서 long을 수식하는 부사 역할인데 어, 그럴 경우 보통 관, 관사인 a 뒤에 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죠? 만약에, 만약에 얘가 very였다면 very long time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 such는 그렇지 않죠. 어쨌든 such는 여기서 그렇게나 그렇게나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많다는 말이죠. 그렇게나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후에 as는 뭐뭐로서의 뜻입니다. A divided country. Divide는 나누다 말이죠. 그래서 divided 하면 아까 말한 대로 나눠진이죠. 나눠진 국가로서 it was not easy. 자, it이 또 나왔죠. it for to가 not easy. 쉽지 않았었습니다. For us, 우리에게 to get used to. Get used to는 어디 어디에 익숙해지다 뜻입니다. To the many changes. 그런 많은 변화에 익숙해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다. It. 자, it은 여기서 무엇일까요? 앞에 나오는 걸 잘 봐야 되죠. 여기서 it은 그렇죠. 앞에 나온 이 부분입니다. 많은 변화들에 적응하는 것, 많은 변화들에 익숙해지는 것. 그런 것은 took, 어, 필요로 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필요로 했다, a lot of, 많은 이 patience, 인내라는 말이죠. 인내와 understanding, 이해입니다. 서로 도, 어, 통일을 하는 가운데서 뭐 여러 가지 이해 어, 문제도 발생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서로가 인내하고 이해가 꼭 필요했단 말입니다. 어쨌든 그것이 서독이나 동독에게도 힘들었단 말이죠. 자, but now, 그러나 그러나 지금은 we Germans, 우리 독일인들은 are one country, 하나의 국가입니다. 그리고 we are very happy, 우리는 매우 행복합니다. 자, 그래서 얘도 바라는 거죠. I hope, 나는 바라, 바란다. Korea will be reunified soon. 한국이 soon, 곧 재통합되기를 바란다 입니다. 예, 그래서 음, 얘가 바라던 것이, 얘가 행복하다고 말했던 것이 바로 어, 얘가 행복하다고 느낀 것, 우리 미나에게 잘 됐다고 느낀 것이 뭐냐면 이산가족이 만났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한국의 재통합에 어떤 좋은 신호가 되지 않겠나, 이런 내용이 여기 나왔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